시아버지가 며느리 볼에 뽀뽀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미친놈이야, 미친놈.
이 새끼는 찢어 죽여야 되잖아, 진짜.
아들이 아버지한테 와이프를 상납을 한 게 아닐까?
씹고 뜯고 사이다처럼 욕도 대신 해주는 방송 복수혈전입니다. 오늘의 사연입니다. 저희 시아버지는 참 인자한 분이었어요. 남편하고 싸우면 절 위로해주고요. 이혼 위기에 처했을 때에는 시아버지 덕분에 잘 넘겼고요.
좋으신 분이다.
얼마나 애정이 넘치는 분이냐면 여자 조카들도 물고 빨고 키우다시피 하신 분이에요. 저한테도 스킨십도 자연스럽게 하시고 저를 아주 딸처럼 여기셨어요. 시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시댁에 이런저런 일도 생겼습니다. 근데 이때쯤 시아버지가 절 대하는 태도가 좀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제가 혼자 운영하는 가게에 오시는 거예요. 시아버지가 며느리 가게에 오는 게 어떻냐고요? 뭐 이상할 건 없죠. 평범한 대화를 한다면요. 처음엔 가볍게 야한 농담을 하시더니 시아버지의 대화 수위가 점점 아슬아슬 높아졌습니다.
남편 없을 때 오나 보다.
예를 들면 무슨 약을 먹고 남녀가 관계를 가지면 밤새 한다더라. 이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요.
시아버지가. <laughs>
심지어 저한테 단둘이 꽃 구경 가자, 호텔에서 커플 마사지를 받자. 시아버지가 저에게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참았지만 정도가 심해지더라고요. 하루는 별난 시아버지 며느리 사이가 돼보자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싶었어요.
뭔 소리야?
그러면서 십구 금 에로 영화 얘기를 하면서 거기 나오는 시아버지가 부럽다고.
완전 대놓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하물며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기분 좋아 보인다고 해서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자랑을 했다는 겁니다. 설마 시아버지가 말한 여자친구가 바로 나? 라는 생각이 들자 소름이 쫙 끼쳤어요. 어느 날은 가게의 사각지대가 어디인지 물어보더라고요. 하필 제가 그 사각지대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는데 시아버지가 저한테 뽀뽀를 했습니다.
에휴.
아, 소름이 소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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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순간 전 얼어붙었죠. 왜 이러시냐고 하니까 익숙해지랍니다.
어머, 왜?
이게 며느리한테 할 말인가요?
뭔 소리야?
고민 끝에 남편한테 털어놨습니다.
그렇지.
근데 남편 놈 처음엔 제 편을 들더니 이젠 며느리가 예쁘면 시아버지가 뽀뽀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입니다.
미친 거지.
애비나 아들이나 똑같은 놈들이네요. 개보다 못한 두 부자한테 어떻게 복수하면 좋을까요?
미친놈이야, 미친놈.
총으로 쏴버려야지.
시아버지가 며느리 볼에 뽀뽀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안 돼.
음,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그건 안 돼.
여기 옥수수를 날려야 돼. 일단 날려야 돼, 이걸로.
정당방위라서 처벌 안 받습니다.
뽀뽀를 한다는 건 어디 부위가 됐든 간에.
아, 어디 부위에도 시아버지가 할 짓은 아니지.
그러니까 며느리한테 그랬다는 거.
무슨 상관이야, 어디 보이가.
그럼 언젠가 또 뽀뽀를 시도할 거란 말이야.
정도가 심해질 수 있죠.
더 심해지지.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날려야 된다니까 이거 옥수수 털어내야지.
이 변태, 완전 변태 새끼 할아버지가 얘가 막 에로 영화 같은 것도 틀어놓고 아, 이 시아버지 너무 무럽, 너무 부럽다 이렇게 하잖아. 계획적으로 사각지대도 찾고
그니까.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이 시아버지라는 인간이 많은 여자들한테 이러는 건지 며느리한테만 이러는 건지.
근데 유독 며느리한테 그런 것 같아.
며느리한테만.
여자친구라고 생각한다고 했잖아.
손녀 딸들한테도 물고 빨고 했듯이 이뻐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유독 여자들한테 많이 스킨십을 한다는 얘기인 것 같아.
여자 조카들도라는 말, 이게 이 정도면은 끔찍한 성, 성범죄자예요.
아니 얼마 전에 뉴스 못 봤어요? 난 지금 기억나는데 결혼할 예비 며느리를 무슨 저기 시골에 있는 거기 뭐야 거기를 으슥한 데로 데려가가지고 약을 먹여가지고 성폭행한 경우 있었잖아.
근데 저는 이런 사연 너무 좋아요.
네? 좋아요?
좋으시다고요?
왜냐면, 아니요.
그런 에로 영화 주로 보세요?
아니, 아니, 이런 사연. 이 사연은 저희 귀신 쪽으로나 신적으로도 처벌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헉, 진짜요?
이건 산 사람을 상대로 할 필요가 없는 일이니까. 여기 사연 중에 보면 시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네.
아, 이게 뭐가 씌인 거야? 어느 순간 휙 돌변했다라는 전제가 있어요. 왜냐면 시할머니가 돌, 돌아가고 돌아가시고 시댁에 이런저런, 그러니까 변고가 여러 가지 좀 있었다는 거잖아요.
음.
이 이후로 조금 휙 바뀌었다. 그러니까 사람이 갑자기 뭔가에 씌이는 일이 있어요.
있어요. 사람이 변하기도 해요. 되게 온순했던 사람이 막 칼을 들고 폭력적으로 변하거나 욕을 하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실제로.
파라과이에서도 무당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파라과이에서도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었는데요. 형부랑 남동생의 부인한테 계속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알고 보니까 그 형의 죽은 부인 귀신이 남동생 와이프 위에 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형이 봤을 때 남, 남동생 부인이 아니라 내 부인처럼 보여.
그런 경우 있어요, 진짜.
욕구를 자극시키는 그 귀신이 들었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귀신으로 인해서 뭐 이런 상문이나 뭐 다른 탈에 의해서 사람이 변했을 때는 눈을 봐야 돼. 흔들려, 초점이. 나를 이렇게 똑바로 못 쳐다봐.
아, 눈이 이렇게 이렇게 흔들려요?
아니면 약간 설겨서 이렇게 보면서도 나한테서 시선을 떼지 않아요.
어, 나 방금 무서웠어. 어, 어, 선생님, 나 방금 무서웠어요.
그럴 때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작두를 탈 수도 있고 작두에 누를 수도 있고.
씨씨티비가 찍히지 않는 사각지대를 알고 했다는 거는 계획범죄까지도 되는 건데.
그 사각지대라는데 카메라 달고 시아버지한테 말하지 말고 시아버지가 왔을 때 거길 또 가, 그 위치를 또 가는 거야 그냥. 왜냐면 건드리게끔.
거기가 사각지대인지 아닐까.
그리고 말 안 하면 모르거든 카메라 단지. 눈 한번 질끈 감고 뭔가가 이렇게 닿았을 때 그때 딱 빼버리면 돼. 아이 그 정도는 그 정도는 참아야죠. 안 그러면 어떻게 증거가 확보가 돼.
법적으로도 대응이 가능하죠.
이건 성폭행까지는 아니고 성추행이라고 하거든.
성폭행은 안
성추행은 이제 약간 성폭행보다는 낫죠. 그래서 초범 같은 경우에는 아주 뭐 가볍게 나오면 벌금형.
벌금형?
벌금?
그 다음에 이제 좀 높으면 집행유예. 집행유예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법정에서 나 귀신이 씌워서 그런 것 같다 이렇게 변명하는 피고인이 있거든.
아, 예. 인정 안 할 것 같은데 판례에서는.
정신병으로 치부하나요?
감경될 수는 있어요.
아 진짜.
뭐에 쓰여가지고 정신병에 걸렸다. 그러면 이제 정신병원에 보내야 되는 거죠. 정신병자니까.
아들이 아버지한테 와이프를 상납을 한 게 아닐까?
어떻게 남편이 이런 얘기를 지금 들었잖아.
남편은 방조범인 거지, 방조범. 공범인 거지.
어떻게 이걸 그냥 두지?
이, 이 새끼 말하는 거 봐. 오히려 자기 부인을 혼냈어. 오히려 혼냈다니까.
남편이 만약에 이제 모든 증거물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순간을 녹음해가지고 만약에 그걸 보고 있으면서 야, 너 뭐 이 정도 가지고 그래. 어, 우리 아버지가 혼자 있으니까 네가 좀 잘해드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남편도 방조범 일종의. 남편한테도 위자료 청구해야지, 이혼하면서.
남편이 발언한 거, 녹음한 거, 그다음에 시아버지의 행동 이런 것들을 저는 인터넷에 딱 공개해버리는 게 나는 낫지 않을까?
시아버지는 죄값 치르고 분명히 이게 사회상 활동 못하게 돼. 이 사람이 뭐, 뭐 대기업 회장이든 간에 무슨 박스로 주스러 다니든 간에 하여튼 발 못 붙이게 하는 게 지금 그거잖아.
여러분들은 어떤 게 최고의 복수라고 생각하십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소중하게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난 이런 사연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글 써주시면 저희가 채택, 채택되시는 분은 소정의 선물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